어쨌든 요즘 아파트가 안 팔린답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가 안 팔리는 부분 때문에 위기가 올 것이다, 이런 이야기까지 있는데 오늘 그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파트는 망고쌤.
자, 서울 아파트 상승폭이 계속 줄어들고 있다. 이거는 잘 아시겠지만 팔월부터 금리를 올리기 시작하고 구월에 대출 규제를 본격적으로 하기 시작하면서 많이 우리 우왕좌왕했습니다. 싼 이자를 찾아서 지방은행도 가고 그다음에 지방에 자수도 하러 다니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때부터 아파트 가격 상승폭이 둔화되기 시작한 거죠. 떨어진 건 아니고 오름폭이 조금씩 축소되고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아직 떨어지진 않았어요. 자, 매물이 늘고 거래량은 삼분의 일로 급감했다. 매물이 느는 이유는 뭘까요? 그 매물을 내놨는데 안 팔리니까 계속 늘어나는 거죠. 이게 거래가 좀 잘 되면 쌓인 매물들이 빠지면서 매물들이 좀 줄어들 텐데 그런 게 없고 거래가 안 되니까 계속 쌓이는 거죠. 그래서 이게 매물이 계속 늘고 있는 것이 수요가 없어진 증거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자, 증거까지는 맞는 것 같은데 그게 이제 하락으로 끌고 갈 것이냐, 이런 이야기는 또 다른 이야기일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고요. 어쨌든 거래량은 삼분의 일로 급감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거래량이 칠월이 피크였죠. 서울이 칠월이 피크였고 팔월부터 줄어들기 시작해갖고 구월은 이제 삼천 건을 조금 못 넘기는 듯 했는데 삼천 건 조금 넘어서 됐죠. 이제 시월 달이 문제인데 시월은 거래량이 더 줄고 있다, 이런 이야기예요. 자, 불안불안합니다. 그래서 집을 지금 사는 게 맞는지 아니면 좀 더 기다려야 되는지 그런 이야기들이 많은데, 자, 일단 거래량 감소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서울 부동산 정보광장에 나오는 매매 거래 빨간색, 전세 거래, 그 다음에 월세 거래를 나타내는 건데, 자, 보시면 칠월 달에 칠천오백 건 정도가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팔월 달에는 이제 육천사백 건, 우리 십 년 평균이 오천팔백 건이니까 올해 들어서 처음으로 칠월, 팔월에 평균을 넘어섰다. 자, 그리고 구월이 됐는데 구월이 삼천사십오 건으로 뚝 떨어졌다는 거죠. 칠월 대비로 보면 삼분의 일 토막은 아니야. 좀 신문이 좀 과장이 됐어. 방금 앞에 봤던 거예요. 지금 삼천사십오 건이 됐고, 지금 시월은 지금 오늘이 십일월 팔일이잖아요. 오늘 기준으로 보면 이천칠백 건이 됐다. 그래서 거래량이 떨어져 가지고 상황이 좀 안 좋다. 거래가 줄어드니까 매물이 늘어나는 건 당연할 거다, 이런 이야기죠. 그래서 이제 시월이 중요한데 시월이 과연 몇 건이 나올 거냐, 이런 게 중요하죠. 당장 이제 집계가 며칠 남았지만 아직 이천칠백 건밖에 안 되는 거 보니까 삼천 건 넘기 힘들겠다, 이런 뉘앙스의 이야기인데, 아, 사실은 지난달 거래량 집계는요, 이번 달 중순이 가장 피크를 칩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감안하면 시월 달은 구월 달을 넘어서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상합니다.
자, 어쨌든 그렇습니다. 거래가 이렇게 안 되니까 매물이 쌓입니다. 이사 가려고 집을 내놨는데 또는 여러 채를 팔고 모아가지고 똘똘한 한 채에 탑승을 해보려고 그러는데 나도 얼죽신 한번 해보고 싶은데, 나도 재개발 재건축 하나 사보고 싶은데 이런 분들도 계시고, 나는 이사 가고 싶은데 이런 분들도 계신데 거래가 안 되니까 매물이 자꾸 쌓이는 거죠. 그쵸? 그래서 지금 보시면 매물이 이제 또 항상 나오죠. 사상 최대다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거래가 안 되면 매물은 늘어날 수밖에 없다 이런 이야기고요. 실제로 보면 여기 칠, 팔월 달 이쪽은 보면은 매물이 줄어들고 있죠. 이거는 거래가 잘 됐을 때 이렇게 줄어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되니까, 요렇게 되니까 이런 주장이 나옵니다. 서울에 공급이 없다. 상승을 주장하는 사람들의 핵심이죠. 저도 마찬가지고요. 서울에 공급이 너무 없다 보면 올해도 적정 물량 대비 적고 내년에도 적고 십 년 평균보다도 십 년 평균 보라색입니다. 보라색보다도 적다. 파란색은 적정 입주 물량이죠. 적고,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게 너무 적다. 만 오천 호밖에 안 된다. 그리고 이 칠 년, 팔 년은 더 심각하다. 지금 기준으로 보면. 그래서 서울은 앞으로 입주 물량이 사십 년 만에 최저를 기록할 거고 이게 단기간에 극복하기가 어려울 거다. 이걸 망고쌤도 계속 주장하고 상승 주장하시는 분들이 계속 주장을 하니까 아니다. 신규 입주 물량만 공급이 아니라 이 매물, 시장에 돌아다니는 매물도 공급이다. 근데 이렇게 매물이 늘어나는 이유는 수요가 없다는 증거고 실제로 시장에 나온 매물들도 공급으로 넣어야 된다. 시장에 공급이 많아서 매물들이 많이 나왔는데 사람들이 수요가 없기 때문에 매물이 쌓이는 거다. 그러니까 입주 물량만 공급으로 보는 것은 잘못되었다. 그래서 지금은 공급이 많다. 약간 이런 뉘앙스의 이야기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그렇게 <laughs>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공간이라는 것을 이해를 좀 할 필요가 있는데, 우리 서울이라는 공간이 있지 않습니까? 공간. 서울이라는 공간에 사람들이 들어와 살려면 집이 있어야 되는 거죠. 서울이라는 공간에 집을 안 지으면 사람들이 들어오고 싶어도 못 들어오게 됩니다. 뭐 하루 이틀 부모님 집에서 친구 집에서 자는 건 되겠지만 장기 거주를 하려면 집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이 서울 안에 있는 집집들이 모여가지고 집이라는 공간을 만드는데 그 집이라는 공간이 넓어지려면 그게 매물로 나오고 안 나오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신규로 공급이 돼야지 그 집이라는 공간이 넓어지는 거죠. 그래서 더 많은 사람을 수용하게 되는 거고, 또는 더 많은 사람의 선택을 못 받게 되면은 집값이 내리게 되는 건데, 공급이 없으면 당연히 사람들은 들어오고 싶어하고 집이라는 공간은 늘어나지 않으니 집값이 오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매물은 뭐냐? 매물을 공급으로 친다면 좀 문제가 있죠. 시시때때로 변하는데 이것은 잘 보세요.
자, 공간이라는 거 안에서 이 사람이 매매를 하느냐, 임대로 들어가느냐, 그것을 선택하는 거죠. 예를 들면 서울이라는 공간 안에 아파트가 백팔십만 호 정도 있는데 백팔십만 호가 그대로 있는데 매물이 예를 들어서 팔만 호가 나왔다고 칠게요. 그러면 이 팔만 호를 안 산다고 해서 서울의 공간이 늘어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주택이라는 공간이 늘어나는 게 아니잖아요. 공간은 그대로고 임대가 매매로 바뀌거나 매매가 임대로 바뀌거나 그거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공급 효과가 없다. 다만 매물이 늘어나면 매매 매물이니까요. 매매를 선택하지 않고 임대를 선택하는 사람들이 높으니 매매 가격은 주춤할 수 있지만 전세나 월세 가격은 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월세 가격이 오르고 있는데 특히 월세가 제가 월세 통계를 본 이후로 이렇게까지 오르는 것을 처음 봅니다. 그래서 월세가 아주 많이 오르고 있다, 이런 겁니다. 그런 걸 생각해 보면 매물을 공급이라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유통 물량이라고 생각하는 게 맞지 않을까. 한국은행에서 돈을 더 찍어야지 돈이 늘어나는 거지. 그렇죠? 유통 물량이라는 거는 <laughs> 있는 돈 가지고 돌아다니는 거잖아요. 있는 돈 가지고 돌아다닌다고 돈의 양이 커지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절대적인 양이, 물리적인 양이 커지는 건 아니잖아요. 이런 걸 생각해 봐야 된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매물이 늘어난다고 해서 가격이 꼭 떨어지는 건 아니다. 대신에 매물이 늘어나면 매매는 주춤할 수 있겠지만 전월세가 오르게 된다라는 거죠. 공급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는 게 맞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 매물이 증가하면 과연 집값이 떨어지냐 이거죠. 집값 하락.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면 급락의 근거. 서울 집값은 너무 비싸고 그리고 경제도 안 좋고 자영업자들도 힘들고 삼성전자도 힘든데 집이 너무 비싸다. 내 월급으로는 도저히 살 수가 없다. 빚을 갚으면 평생 갚아야 된다. 이런 이야기 하면서 집이 너무 비싼데 그 떨어지는 근거로 매물 증가를 계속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자, 우리가 실제로 매물이 늘어나면 집값이 떨어지냐 이거죠. 이 빨간색은 뭐냐면 매물이 늘어나는 구간을 이야기합니다. 이 매물이 쭉 늘어나고 있어요. 이천이십일 년 시월부터. 근데 가격은 어떻게 됐어요? 예, 떨어졌어요. 맞아요. 이때는 급락할 때인데 매물이 늘어나면서 가격이 떨어졌습니다. 여기는 비정상적인 외부 효과, 금리 급등이라는 효과로 인해서 일시적으로 매물이 늘어나고 가격이 떨어졌던 건 맞죠. 자, 그러면 그 다음부터 한번 봅시다. 매물이 늘어나고 있는데 가격도 오르고 있습니다. 이 선은 뭐냐면 서울 아파트 실거래 가격 지수를 여기 매물이 나와 있는 시간대랑 겹쳐서 보는 겁니다. 실제로 그랬는지 보는 거죠. 자, 보시면 매물이 늘어나는 거하고 가격 오르는 거하고 정확히 일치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매물이 살짝 줄었다가 매물이 늘어나는 거 보이시나요? 가격은 오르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최근에도 보면은 매물이 급증하고 있지만 가격이 빠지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반대로 매물이 줄어들면 가격이 오르냐? 이것도 노란색으로 표시 안 하는데요. 매물이 줄어드는데 가격도 내리고 있네요. 그죠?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 급락할 시기에는 매물이 오히려 줄었는데 가격이 떨어졌습니다. 자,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 가격이 떨어졌을 때 보시면 매물이 줄어들고 가격도 떨어지고 있습니다. 매물이 늘어나면 가격이 떨어지고 반대로 매물이 줄어들면 가격이 올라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 논리라면 그렇다는 거죠. 근데 반대로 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최근에는 매물이 줄어들 때 가격이 오히려 또 올랐습니다. 그렇죠? 이 한 구간을 빼면 전부 다 매물이 늘어날 때 가격이 오르고 매물이 줄어들면 가격이 떨어졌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의 그 금리 급등기는 외부 효과이기 때문에 외부 효과를 최대한 줄여서 설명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천이십이 년은 빼야죠. 그렇죠? 그래서 보면은 이 구간을 빼고는 매물이 줄어들면 가격이 떨어지고 매물이 늘어나면 가격이 올랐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매물 가지고 이야기하는 거 있잖아요. 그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 치명적인 문제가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가격이 오르고 내리고를 떠나서 첫 번째, 시계열이 너무 짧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 그러니까 한 삼 년 된 데이터라는 거죠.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은 아파트 급등기였죠. 급등기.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급락기였습니다. 그러니까 삼 년 중에 두 해가 급등기 또는 급락기였다는 거죠. 이것은 부동산 시장 자체의 문제라기보다는 외부 효과가 컸을 때 일어난 현상인데, 그게 전체 기간으로 볼 때는 이런 기간은 되게 짧거든요. 일, 이 년 정도밖에 안 가거든요. 그 일, 이 년의 데이터가 외부 효과로, 주택시장 외의 외부 효과로 가격이 크게 흔들릴 때 그 기간이 삼분의 일을 차지하고 있는 거죠. 시계열이 너무 짧다라는 문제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이 데이터의 신뢰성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런 이야기를 아무도 안 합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거래가 잘 될 때는 부동산 소장님들이 매물을 많이 올립니다. 왜냐하면 매물을 최대한 많이 올려야지 그걸 보고 오시거든요. 그래서 거래가 늘어나면 매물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실제적으로는 안 그럴 수 있지만 부동산에서 매물을 많이 올린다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 중복 제거의 문제가 있잖아요. 이게 중복이 제거가 됐는지 안 됐는지 알 수도 없을 뿐더러, 그래서 중복 제거라는 게 또 말이 안 되는 게, 네이버에 등록을 할 때 똑같은 매물은 중복으로 해서 묶여서 나오기는 합니다만, 네이버에서 보면은 똑같은 매물이지만 다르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팔 층을 중층이라고 쓰고 올리거나 한 층은 더 올리거나 내리거나 이런 매물들이 많은데 그걸 걸러낼 수 있냐라는 문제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의 신뢰성 자체에 대해서도 한번 의문을 제기합니다. 두 가지 문제가 있죠. 시계열이 너무 짧다. 그 다음에 데이터의 신뢰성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봐야 된다. 단순히 인터넷 매물이라고 했는데 네이버 건지 직방 건지 한방 건지 우리가 알 수가 없다 라는 겁니다. 그런 부분도 꼭 생각해 보셔야 된다. 그런 말씀 드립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이 데이터 자체의 신뢰도에 대해서도 시계열 기간이 너무 짧은 거에 대해서도 생각해 봐야 되고, 그리고 실제로 가격과 매물은 주장과 반대로 가고 있다라는 사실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어쨌거나 어쨌거나 거래량이 줄고 있는 건 사실이고 집이 안 팔리는 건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 중요한 것은 이제 구월을 지나서 시월의 거래량이 어떻게 될 거냐 이런 건데, 아까 그 조선일보의 기사에 보면은 시월 달이 삼천 건 조금 넘었는데 십일월 달이 집계일이 아직 남아있지만 이천칠백 건밖에 안 된다 이런 이야기 했는데요. 저도 그래서 이게 집계되기를 기다리다 못해갖고 오월 달부터 거의 매일 집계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고 있는 건 뭐냐면 최종 데이터 말고 매일매일 변화를 이렇게 봐야 된다는 거죠. 자, 우리가 상승을 본격적으로 시작한 게 오월 달입니다. 서울이 오월 달 거래량이고요. 이게 망고 색깔이 구월 달 거래량입니다. 그 사이에 있는 것이 시월 달 거래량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매일매일 변하는 걸 보면 이게 시월 데이터가 구월 데이터 대비 어느 정도 많을 것인지 미리 예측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시월은 추세가 초반에는 알기 쉽지 않아요. 등록된 건이 많지 않기 때문에. 한 이십 일 정도 지나니까 솟아오르기 시작해갖고 오월하고 구월 사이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될 걸로 예상이 되는데 대부분 한 달 정도 지나고 나면 그 추세가 크게 바뀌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갈 걸로 예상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삼천 건 후반에서 사천 건까지도 가능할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또 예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게 있죠. 급락이나 하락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이천 건 미만이어야 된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데이터를 보면은 그렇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십 년 평균 대비해서 적은 건 사실인데 하락할 거래량은 아니다라는 거죠. 그 부분이 중요합니다.
자, 여기는 경기도입니다. 경기도. 방금은 서울이고요. 경기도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구월 거래량이 오월 거래량을 바짝 따라가고 있다는 거죠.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자, 인천은 어떨까요? 인천도 마찬가지로 구월달 거래량보다 시월달 거래량이 훨씬 많고 오월달 거래량을 따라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이야기는 뭐냐면 서울은 거래량이 다소 줄었지만 경기, 인천이 거래량이 구월 비해서 살아나고 있다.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수도권을 기준으로 볼 때 A급지, B급지, C급지가 있다. 서울, 경기, 인천 순인데 서울 거래량이 많이 커졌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서울 가격도 많이 올랐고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경기도와 인천으로 상승 효과가 퍼지고 있다. 상승의 확산이다. 이런 말씀드립니다. 집을 사려면 심리가 또 중요합니다. 집을 사고 싶은 마음이 있어야지 집을 사는 건데, 자, 심리가 많이 죽은 것은 사실입니다. 사실인데 하락할 때의 심리 지수는 여기 바닥에 있다는 거죠. 바닥에. 요 수준으로 있다는 거죠. 심리를 꺼보면 요, 요 수준으로 이제 있을 때 하락을 했다는 건데 지금 심리 수준은 하락할 만한 수준은 아니다라는 거죠. 그보다 훨씬 높이 있다는 거죠. 이게 중요한 거예요. 사람들의 마음이 아직도 집을 사고 싶은 마음이다. 그러면 이게 선생님 이게 밑으로 툭 내려갈 수 있지 않습니까? 자, 보세요. 이게 팔월 이후부터 규제를 하면서 심리가 급하게 꺾였는데 서서히 이렇게 피벗 할 것처럼 돌아가고 있다. 하락의 속도가 서서히 줄어가지고 이렇게 피벗 수준까지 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게 올 하반기 대출 규제하고 그럴 때 제가 팔월 달인가 구월 달에 말씀드렸죠. 시월, 십일월, 십이월은 그래도 상승할 가능성이 높지만 만약에 하락을 한다면 그 확률은 삼십 퍼센트 정도일 거다. 이렇게 말씀드렸던 겁니다.
아파트는 망고쌤.
그래서 지금은 위기인 것입니까? 기회인 것입니까? 아직도 상승폭이 많이 줄었다고 하지만 여전히 서울의 집값은 상승을 하고 있는 중인 거죠. 자, 그리고 이게 급락을 주장하는, 어, 많은 이유들이 있는데 그 이유들이 한번 맞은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저는 그런 걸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아까 매물이 늘어나면 가격이 떨어진다는 것도 뭐 시계열이나 데이터 신뢰도 자체에 대해서도 문제가 있지만 그들의 주장대로 실제로는 안 움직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중요하다. 디테일이 중요하고 실제로 현장에 나가봐서 배우는 것이랑 방구석에 앉아서 배우는 거랑 차이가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방구석에서도 열심히 하고 밖에서도 열심히 해야 되기 때문에 부동산이 어려운 거죠. 그래서 저는 일주일에 두 번씩은 임장을 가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은 위기입니까? 기회입니까?
자, 제가 대출 규제 때문에, 대출 규제라는 게 금리를 올리고 한도를 줄이는 건데, 대출 규제 때문에 심리가 좀 죽었던 건 사실이나 지금 피벗 수준까지 왔다. 자, 거래량이 감소하고 있지만 하락으로 갈 거래량은 아니다. 사천 건을 예상한다. 시월 달에는. 최소 이천 건 이하, 정말 밑으로 내려갈 때는 천 건 미만으로까지 내려가야 되는데 그 수준보다는 훨씬 높은 수준이다. 자, 그리고 매물이 증가하고 있지만 매물의 증가는 하락으로 연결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방금 다 보여드렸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포지션을 취해야 할까요? 지금은 위기인가요? 기회인가요? 이천이십삼 년 초에도 똑같은 이야기를 했었고 이천이십사 년 초에도 똑같은 이야기를 했었고 이제 또 세 번째 똑같은 이야기를 저는 하고 싶습니다. 이게 지금이 바닥이다 아니라 지금이 어쩌면 이천이십사 년에 집을 살 수 있는 좋은 기회다. 지금 호가들이 일부 조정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급할 필요는 없습니다. 적어도 십일월까지는 이 추세가 연결될 거니까 급하게 뭐 이번 달 안에 계약해야 된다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많이 돌아오십시오. 그리고 전화번호 많이 남겨놓으면 분명히 연락이 올 것입니다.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에 이천이십사 년에 계약하지 않았으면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천이십사 년에 이천이십삼 년에 사지 않았음을 후회하고 이천이십오 년에 이천이십사 년에 사지 않았음을 또 후회하실 겁니까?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현명하시니까 좋은 결정하시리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